이천이십오 년 구월에는 사십팔 년 쥐띠에게 마음속 오래된 망설임이 환하게 풀릴 뜻깊은 변화가 다가옵니다. 지난 몇 해 동안 마음속에 남아있던 답답함 또는 작은 부족함이 이달에는 다정한 친구처럼 풀리기 시작합니다. 관계의 따뜻함도 경제적으로도 자연스러운 흐름이 이어집니다. 혹시 오랜만에 설레는 변화가 두렵거나 해보지 못한 새로운 시도를 망설인다면 괜찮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달에는 자신을 조금만 믿고 천천히 한 걸음 내딛는 것만으로도 큰 기쁨을 맞이할 수 있는 때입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면 평범한 일상 안에서 복이 싹 트는 작은 습관과 좋은 인연 끌어들이는 아주 쉬운 방법을 알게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복이 자라나고 댓글로 여러분의 고민이나 소망을 남겨주시면 더 따뜻한 지혜로 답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십팔 년생 쥐띠의 이번 달 전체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찰의 새벽 종소리처럼 구월에는 고요함 속에서 새롭게 피어나는 변화의 힘이 가득 차오릅니다. 쥐띠는 본래 민첩함과 지혜를 품고 태어난 띠입니다. 이번 달엔 이런 타고난 성품이 세상과 더 잘 어우러질 수 있도록 특별한 기운이 밀려옵니다. 하늘의 물결이 부드럽게 땅에 스며드는 듯 조화와 균형의 흐름이 강해지는 시기이지요. 구월엔 금의 기운이 가득합니다. 이 기운은 쥐띠의 본성인 물과 자연스럽게 어울려 신선한 바람이 무더운 여름 끝자락을 식혀주는 것처럼 마음의 여유를 주고 생활의 맑은 기운을 불어넣습니다. 마치 연못에 비추는 달그림자처럼 보이진 않지만 조용히 쌓인 노력이 빛을 발할 기회가 찾아옵니다. 불교에서는 마음이 고요하면 삶의 모든 변화도 맑게 받아들일 수 있다고 하였지요. 이번 달에는 그러한 청정한 마음으로 주변의 변화와 흐름을 사랑스럽게 바라보면 예상하지 못했던 기쁨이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이 시기, 쥐띠의 좋은 점은 누구보다 빠르게 상황을 파악하는 능력입니다. 작은 변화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슬기롭게 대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주변 사람들이 쥐띠의 조언을 귀하게 여기고 일상의 작은 문제들도 함께 상의하려 합니다. 쥐띠의 지혜 있는 말 한마디에 누군가는 크나큰 용기를 얻고 행복의 씨앗도 이런 소통에서 자라납니다. 이번 달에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자신의 경험과 생각을 아끼지 말고 나누는 것입니다. 평소보다 조금 더 따뜻한 말, 진심 어린 관심을 베풀면 그 마음이 부메랑처럼 돌아와 본인도 커다란 기쁨을 경험하게 됩니다. 또한 쥐띠가 오랜만에 연락이 닿은 친구나 지인과의 만남을 갖는다면 그 안에서 잊고 있던 좋은 인연이 다시 이어져 인생의 활력소가 되어줄 것입니다. 이번 달에는 마음이 가는 대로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작게라도 봉사활동에 참여해보세요. 선한 행동과 따뜻한 나눔이 운의 문을 활짝 열어주는 열쇠가 됩니다. 구월에는 작은 기회가 손에 들어오는데 평소와 다른 사람의 부탁이나 우연히 생긴 약속 등 망설여지던 모임에 발걸음을 옮기면 예상치 못한 복이 숨어 있습니다. 특히 가족이나 친지와의 대화 중에 숨겨진 행운의 단서가 나오므로 사랑하는 사람과의 대화 시간은 절대 놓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대박 신호는 조용히 다가옵니다. 마음을 활짝 열고 작은 변화에도 관심을 기울이면 새로운 만남과 기회가 잇따라 찾아오게 됩니다. 혹시라도 주저함이 생기거나 작은 다툼이나 오해가 생긴다면 그것이 곧 성장의 징표임을 기억하세요. 조심해야 할 일은 지나친 걱정이나 남의 시선을 신경 쓰는 마음입니다. 불교에서는 자신을 돌아보고 집착을 내려놓을 때 복이 깃든다고 하였습니다. 이번 달에는 모든 상황을 넉넉한 미소로 바라보아 몸과 마음의 건강을 함께 챙기면 한 송이 연꽃처럼 맑고 향기로운 결실을 맺게 되는 복된 구월이 펼쳐질 것입니다. 다음으로 사십팔 년생 쥐띠의 구월 재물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구월은 가을의 문턱을 넘어 바람결이 한결 시원해지고 하늘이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올해는 쥐띠의 마음에 새로운 변화의 바람이 감돌며 재물운에도 신선한 기운이 깃드는 달입니다. 올해의 기운은 나무와 불이 서로 어우러져 쥐띠 본연의 맑은 물기운과 조화를 이루려 애쓰기에 마음속 깊은 바람이 현실로 피어오를 수 있습니다. 가을이지만 특별히 나무의 생기가 강하게 작용하는 달이라 쥐띠에게는 복을 심고 열매를 차곡차곡 거두는 복된 흐름이 이어지게 됩니다. 사주명리학의 관점에서 보면 쥐띠는 원래 지혜가 깊고 순간을 포착하는 능력이 뛰어난 띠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구월의 기운 역시 변화를 감지하는 민감함과 순간적인 판단으로 작은 기회를 큰 복으로 바꿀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달 들어 재물운이 무엇보다 부드럽게 열리는 까닭은 주변 상황에 대한 깊은 통찰과 아울러 평소보다 더 넓은 마음으로 재물을 바라보는 태도가 커지기 때문입니다. 불교의 가르침에서 말하듯 쥐띠의 지혜로운 마음과 작은 인연도 소중히 여기려는 자비심이 자연스럽게 풍요로운 결과로 이어집니다.
쥐띠의 구월에 가장 두드러지는 좋은 점은 주변의 귀인이 되고자 하는 인연들이 다가오고 그 관계 속에서 뜻하지 않은 재물의 복락이 찾아온다는 점입니다. 작은 도움을 주고받는 가운데 생각지 못했던 감사 인사 혹은 작지만 확실한 선물이 손에 쥐어질 수 있습니다. 쥐띠의 신중함이 이번 달에는 오히려 재물복을 더욱 단단하게 그리고 끈끈하게 엮어주는 연결고리가 됩니다. 구월에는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예전과 달리 돈의 흐름을 꼼꼼하게 살피면서도 너무 움켜쥐는 데에만 힘을 쓰지 않고 한 번쯤은 참선하는 마음으로 내려놓고 베푸는 자세를 가져보는 것입니다. 이달 한 번이라도 누군가에게 다정한 말이나 조그마한 나눔을 실천하면 그 선한 씨앗이 반드시 복이 되어 다시 돌아옵니다. 또한 오래된 물건이나 필요치 않은 것을 정리하면서 집안의 기운을 환하게 비워내는 것도 재물이 들어올 빈자리를 만드는 좋은 실천이 됩니다. 이번 구월 쥐띠에게 일어날 수 있는 가장 좋은 일은 그동안 마음속에 품었던 재물이나 건강, 평안에 대한 소망이 가까운 사람의 손을 빌려 이루어지거나 뜻밖의 행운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진다는 점입니다. 마치 꾸준히 기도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응답을 받는 것과 같이 작은 연줄이 곧 큰 복으로 연결되는 기회가 열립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오랜만에 연락이 온 친구나 갑자기 도움을 청하는 가족, 혹은 예전에 했던 일에서 다시 연락이 오는 순간입니다. 이럴 때에는 아무리 바쁘더라도 한 번 더 손을 내밀고 마음을 열어 대화를 나누는 것이 숨은 재물운을 꺼내는 비밀 열쇠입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일은 조금 더디게 흘러가는 부분에 조급해지기보다는 천천히 기다리며 마음을 고요히 가다듬는 것입니다. 불교에서 흔히 말하는 인내와 감사의 마음이 잡다한 근심을 녹이고 결국 더 큰 복을 부르는 길이 됩니다. 조그마한 흐름의 변화 안에서 분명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릴 것이며 쥐띠의 인생의 밝은 빛이 깃들 것입니다. 이제 사십팔 년생 쥐띠의 구월 횡재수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인생의 사계절 가운데 가을 문턱에 접어드는 구월은 그윽한 바람과 선선한 기운이 마음을 한결 맑게 해주는 시기입니다. 올해는 을사년의 맑은 바람과 을유월의 경쾌한 기운이 서로 어우러져 쥐띠 어르신들을 한결 빛나게 만들어주는 흐름이 가득 깔려 있습니다. 사주에서는 구월의 기운이 금의 에너지를 품고 있는데 쥐띠의 물의 성분과 만나면서 마치 시냇물이 맑은 돌밭을 흐르듯 주변의 좋은 기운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 달의 운은 속 깊고 조심스러운 성향을 지닌 쥐띠에게 뜻밖의 행운과 작은 기쁨이 쉬 찾아드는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쥐띠는 평소 부지런하고 섬세한 면모를 인정받으면서 맑은 가을 바람처럼 여러 사람 사이에서 신뢰와 사랑을 받기 쉽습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주위로부터 도움의 손길이나 좋은 소식이 잔잔하게 들려올 가능성이 큽니다. 오래된 지인이나 오랫동안 연락이 닿지 않았던 옛 인연까지도 이달에는 다시 이어지는 동그란 복이 들어옵니다. 이번 구월에 반드시 하셔야 할 일로는 작은 부탁이나 손길을 마다하지 않고 기꺼이 응답하는 자세를 꼭 실천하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이 힘들거나 도움을 요청할 때 쥐띠 어르신이 먼저 다가가서 듣고 손 내밀어주면 그 마음이 곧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 작은 나눔이 커다란 행운이 되어 뜻밖의 재물이나 선물을 받는 일도 생깁니다. 또 중요한 점은 오래된 연락처나 메모장을 한번 들춰보는 것입니다. 잊고 지낸 인연, 다시 꺼내 읽어보는 옛 친구의 안부 속에서 새로운 기회와 든든한 도움의 손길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달에는 평소보다 조금 더 자연스러운 미소와 따뜻한 말 한마디가 사람 사이의 벽을 허물고 큰 복을 불러오는 연결고리가 됩니다. 반드시 놓치지 말아야 할 대박 신호는 평소보다 자주 들려오는 작은 소문이나 우연히 마주치는 반가운 얼굴입니다. 이런 날은 문득 길에서 오래된 지인을 만나거나 예기치 못한 선물이 도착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우연은 하늘이 보내주는 복의 사인이라 그 순간을 기쁘게 받아들이고 주어진 인연에 감사하는 마음을 유지하면 그 복이 두 배로 커집니다. 한편 조심해야 할 일이라면 너무 걱정이나 고민을 오래 안고 가지 않는 것, 그리고 마음을 혼자 담아두지 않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답답한 일이 생기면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에게 솔직히 털어놓으면 그 안에서 새로운 길과 해결책이 열리게 됩니다. 고민을 나누는 그 과정이 복이 되고 건강도 한결 밝아지니 작은 걱정에 마음을 뺏기지 마시고 긍정적인 말과 밝은 표정으로 구월의 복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는 사십팔 년생 쥐띠의 이번 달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사십팔 년 쥐띠 어르신들께서 이번 구월 마음에 새기면 좋을 색상은 하늘색 그리고 분홍색입니다. 이 두 가지 색은 세속의 번잡함에서 벗어나 맑은 물결과 잔잔한 연꽃잎처럼 귀하의 삶에 맑은 기운과 따스함을 불어넣어줍니다. 먼저 하늘색은 쥐띠가 가진 깊고 맑은 물의 기운과 이번 달의 신선한 가을 기운이 만날 때 서로를 더욱 빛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햇살이 좋은 날 푸른 하늘을 바라만 봐도 답답했던 가슴이 시원하게 뚫리는 것처럼 하늘색은 마음을 여유롭게 해주고 생각의 물꼬를 넓혀줍니다. 이로 인해 자신도 모르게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거나 답답했던 문제에 실마리가 생기는 일이 잦아지니 크고 작은 금전운과 연결되는 실타래가 자연스럽게 풀리는 복이 깃듭니다. 두 번째 분홍색은 인간관계와 인연의 복을 활짝 열어주는 색입니다. 분홍빛은 연밥처럼 부드럽고 따뜻한 기운을 품고 있는데 이번 구월엔 쥐띠가 주변의 정성과 은혜를 느끼고 이로 인해 마음 한켠이 포근해지고 실제로도 누군가 도움을 주거나 좋은 정보를 얻게 되는 흐름이 몰려옵니다. 가까운 가족이나 오래된 친구 혹은 오랜만에 만나는 이웃으로부터 생활의 새로운 활로를 찾는 계기나 조그마한 재물운이 따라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달 이 두 가지 색감을 생활 속 옷차림이나 소품처럼 가까이에 두고 매일의 시간을 천천히 음미해 보시길 권합니다. 사주명리에서 살펴보면 이천이십오 년 구월은 나무의 기운과 금의 기운이 조화롭게 만나는 시기라 쥐띠 어르신께 금전적 성장과 삶의 안정감이 함께 따라옵니다. 특히 쥐띠는 원래 근면하고 지혜로운 힘을 품고 있는데 이번 달은 그 재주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흐름이 강해집니다. 아울러 불교에서는 욕심을 내려놓고 베푸는 마음이 커질수록 더 큰 복이 돌아온다고 말합니다. 이번 달에는 내 안의 고마움을 표현하고 작은 것이라도 나눠주다 보면 훨씬 더 큰 행운과 인연이 기대 이상으로 다가옵니다. 불필요한 걱정이나 불안이 올라올 때 하늘색이나 분홍빛이 담긴 소품을 바라보며 심호흡을 길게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쓸데없는 두려움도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그리고 사소한 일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는 연습을 하시면 그 감사의 마음이 머지않아 가족의 건강, 소소한 수입, 좋은 소식 등으로 되돌아옵니다. 이번 달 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예전보다 훨씬 편안한 마음으로 대인관계를 맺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크고 작은 일상에서 주변 분들의 칭찬이나 도움을 받을 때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따뜻한 미소와 고마움으로 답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던 고민도 누군가의 다정한 말이나 작은 칭찬 한마디에 눈 녹듯 사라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번 구월은 하늘색과 분홍색이 가져주는 깨달음의 기운, 그리고 인연의 복이 한껏 살아나는 밝은 달입니다. 스님으로서 드리는 말씀이니 가슴 한켠에 고요한 연못을 품고 그 안에 맑은 하늘빛과 고운 연꽃잎을 함께 띄워두시면 돈복과 마음의 복이 함께 자라날 것입니다. 그럼 사십팔 년생 쥐띠의 구월 건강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쥐띠 어르신들께 구월의 기운은 아주 맑고 신선한 공기처럼 서늘한 바람이 터널을 지나듯 몸과 마음을 깔끔하게 정돈해주는 흐름입니다. 올해는 나무의 힘과 불의 따스함과 쇠의 단단함이 서로 교차하는 시기로 이번 달에 들어서면 특히 쥐띠분들에게 마음도 몸도 새롭게 시작하는 용기를 주는 자리이니 새로운 희망을 품기 아주 좋은 시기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구월의 쥐띠는 주변 사람들과의 조화가 더욱 빛나고 내면의 평온함이 바람결 따라 넓게 퍼지는 달이 됩니다. 불교의 가르침에서도 우리가 하루하루를 맑은 마음으로 맞이하고 감사의 마음을 품으라는 말씀을 자주 전하죠. 이번 달에는 감사와 연민, 그리고 작은 실천이 커다란 복으로 이어집니다. 건강운을 돕는 풍수 물건으로는 첫째, 맑은 물이 담긴 작은 유리병을 집안 동쪽 창가에 두는 것이 몸에 좋은 에너지를 불러옵니다. 물은 쥐띠의 본래 기운을 더 맑고 풍요롭게 해주기 때문에 아침마다 잠시 그 물을 바라보며 호흡을 천천히 가다듬어 보세요. 둘째는 푸른 잎이 유난히 싱싱한 공기 정화식물을 거실 가까운 곳에 두는 방법입니다. 파릇파릇한 잎사귀는 몸속 묵은 기운을 밖으로 내보내고 머릿속도 말끔하게 해주는 힘이 있어서 쥐띠 어르신의 기운을 한층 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셋째는 은은한 향을 내는 국화차나 맑은 꽃차를 매일 한 잔씩 천천히 음미하는 습관입니다. 가을 기운이 몸속 깊이 스며들어 마음도 따스해지고 몸의 순환도 한결 부드러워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구월의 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시간 쌓아온 인연이 다시 한번 깊어지는 기회가 찾아온다는 점입니다. 작게는 가족 간에 따뜻한 말 한마디를 나누는 순간이나 이웃 또는 친구와의 소박한 만남 속에서 깊은 정을 나누는 흐름이 자연스럽게 다가옵니다. 이 과정에서 마음이 한결 유연해지고 작은 걱정도 맑은 바람에 실려 멀리 흘러갑니다. 또 한 가지 특별한 복은 나누는 만큼 다시 채워지는 기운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혹여 몸이 살짝 무겁거나 과거의 아픔이 다시 생각날 때에도 좋은 말 한마디, 작은 배려 하나가 본인의 건강과 복을 두 배로 돌려줍니다. 부정적이었던 생각도 이 달에는 자연스럽게 긍정으로 전환되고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더욱 커집니다. 감사의 눈길로 세상과 이웃을 바라볼 때 그 마음이 다시 건강과 기운으로 돌아옵니다. 마음의 평화가 건강의 근원이 된다는 부처님의 말씀처럼 이달에는 어르신의 마음이 가장 든든한 약이 되어줄 것입니다.